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며, 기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말씀 계속 보아온 대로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이후에 열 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고 두 명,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 두 사람만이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가능한 일이다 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그 보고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의 말을 믿었습니까? 열 명의 부정적인 보고를 한 사람들의 말을 믿었습니다. 두 명의 긍정적인 보고보다 더 신뢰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에 데리고 왔느냐라면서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는요, 다수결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이것이 옳다라고 해도 진리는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여러분 갑자기 이, 이 지역, 여, 교회에 백 명이 와서 여러분 해는 서쪽에서 뜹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해가 서쪽에서 뜹니까? 아니면 만 명이 몰려와서 해가 서쪽에서 뜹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해가 서쪽에서 뜹니까? 아니죠. 사람의 수와 상관없이 해는 여전히 동쪽에서 뜹니다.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든 아니면 반대 오히려 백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단 두 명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도 그것이 진리라면 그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도요, 단 한 사람만 하나님이 그래도 계십니다 라고 이야기해도요, 하나님이 계신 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사람이 다 없고 단 한 사람만 있어도요, 그것이 다수결로 인해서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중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들에 대하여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하나님은 원망하는 것을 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불평하는 것, 원망하는 것, 감사하지 않는 것은 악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여서 그것을 더욱더 확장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삼십오 절을 보시면 모여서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이라고 다시 한번 그들 회중이 모였을 때 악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더 확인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적극적인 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죠. 십계명 말씀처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어, 이것이 죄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둑질 하십니까? 어, 살인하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런 적극적인 죄에서 우리의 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이지 않아 보이는 죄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고 입에 늘 불평과 불만을 가득하고, 가득하게 가지고 있는 것, 적극적으로 형제를 괴롭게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 이것도 범죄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를 적극적으로 해하지 않아도 내 마음에 그것을 품는 것부터 범죄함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우리가 형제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악한 마음을 품고 악한 말을 하는 것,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대항하고 공격하지 않아도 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였을 때요, 더 많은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그들의 마음에 품은 불평을 쏟아놓았으며 그에 따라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거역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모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모였을 때는 어떠세요? 모여서 감사를 나누는 모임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불평과 불만을 나누는 모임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사람에게 좋은 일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물론 불평한 일도 있을 수도 있고 힘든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에 여러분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십시오. 그러면요, 감사할 일이 있다는 것이에요. 어, 그 감사를 나누면요, 그 감사도 더욱더 커집니다. 불평과 불만을 나누면 불평과 불만이 커지고 감사를 나누면 감사가 커집니다. 아, 저 사람이 감사하고 있는 저 일이 나에게도 있는 것이었는데 나는 감사하지 못했구나라고 내 안에서 감사할 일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누군가 특별하고 대단한 사람들에게만 내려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 모든 사람에게 내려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을 그릇이 내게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를 그릇을 잘 준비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악한 세력은요, 우리의 그 그릇에요, 어, 원망과 불평을 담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그릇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근데 원망과 불평과 같은 것은 은혜와 감사보다 더 강력해 보여요. 여러분, 아무리 구십구 개가 만족스러워도 하나가 불평, 불만이 생기면 어, 우리는 무엇을 더 크게 느낍니까? 불평과 불만을 더 크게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몇 년 전부터 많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운동이 있는데요. 여러분, 억지로 감사하기 한번 해보십시오. 억지로 감사하기. 그러면요, 감사가 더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에 왔는데요, 어, 남자 화장실이 삼 층에 있어요. 어, 일, 이 층이 없고 삼 층에 있어요. 어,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화장실을 가려면 어, 네 개 층을 올라가야지 화장실에 갈 수 있어요. 감사할 일이에요, 불평할 일이에요? 사실은 불평한 일이죠. 근데 제가 딱 그것을 보고 듣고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 하나님이 맨날 책상에 앉아서 일하는 나를 위해 운동하라고 삼 층에 화장실을 두셨구나. 감사할 일이에요, 불평할 일이에요? 감사할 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아내가 밥을 해줬는데 음식이 짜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조금만 가지고도 많은 밥을 먹을 수 있게 해주었구나. 감사하다. 음식이 싱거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아이들이 먹기에 딱 좋게 간을 맞췄구나. 감사하다. 감사할 일이에요, 불평할 일이에요? 감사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들 가운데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사건이 감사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지 않을 만한 일 가운데 억지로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시고 나누시고 어, 그것을 더욱더 풍성하게 해 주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감사를 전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본문에, 이시, 이시, 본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사십 년간 광야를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들도 감사할 일이 있을까요? 없어 보이죠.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여호수아와 갈렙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까? 아니에요. 누가 또 들어갑니까? 삼십일 절을 보시면요, 유아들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비록 범죄하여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내 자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내가 범죄하였기 때문에 너도 너의 일족도 너의 자녀도 아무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야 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너는 못 가지만 너의 자녀들은 들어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오히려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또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아무런 준비도 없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지금 그대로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면 어, 오늘 읽은 본문 마지막에 나오지만 어떻게 합니까? 다 패하고 말았을 것이요. 다 죽임을 당하고 말았을 것이요. 비록 이스라엘이 사세, 세상의 힘으로는 약해도 믿음의 힘으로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승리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상태에서 믿음 없이 그들이 들어갔다면 분명히 다 죽고 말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시고 준비시켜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요, 감사하지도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어요. 삼십구 절 이하를 보시면 어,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로부터 자신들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을 듣자 사십 절부터 하나님을 끝까지 거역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라고 해서 하나님이 들어가지 마 라고 말씀하셨는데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 패하여 쫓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어, 물 위를 걸은 사람이 있는데요. 누가 물 위를 걸었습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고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죠. 여러분, 우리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우리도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이 있어요. 어, 베드로는 어떻게 물 위를 걸었어요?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니까 걸었어요. 어, 하나님이 가라 하지 않았는데 물 위를 가면 빠져요. 하나님이 물 위로 걸으러 오라 하실 때 가야지 물 위를 빠지지 않고 걸을 수가 있어요. 근데 듣지도 않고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지도 않고서 나도 베드로처럼 걸을 수 있어 하고 가면 분명히 빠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올라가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올라가면 분명히 패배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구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적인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축복이 있는 것, 세상적인 축복이 있는 것이 무조건 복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기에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그러한 축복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나를 망가뜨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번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까? 어떤 이들은 그 받은 상금을 잘 운영해서 어려움을 이겨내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그 돈 때문에, 그 상금 때문에 서로 가족 간에 싸우고 다투고 오히려 더 패가망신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이에요. 왜요? 그 돈을 사용할 만큼 그의 삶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그래서 본문 십오 장부터는요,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준비시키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어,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더 좋은 칼, 더 좋은 무기, 더 좋은 마차를 준비시켜주는 것이 아니었어요. 무엇을 준비시키십니까? 그들의 삶을 거룩하게 준비시키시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준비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신 복, 하나님이 주신 땅, 그곳에서 삶이 진짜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하십시오. 그 그릇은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정결한 그릇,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그릇에 담긴 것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산의 진미가 담긴들 그릇이 더러우면 여러분 먹고 싶으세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깨끗한 그릇에 잘 담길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담길 때 그 은혜가 우리에게 진짜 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내 그릇에는 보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작아 보이는 것밖에 없습니까? 여러분, 그 작은 것을 잘 사용하시고 잘 감사하시고 감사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릇이 더 크게 준비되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더 큰 것을 맡기십니다. 내가 작은 것으로 믿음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큰 것을 주시고 더 크게 사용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의 은혜의 삶에, 은혜 안에 거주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잘 사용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감사함으로, 감사를 흘려보냄으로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감사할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 여전히 그 안에 내게 감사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감사할 일들을 주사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감사로서 주님을 기념하며 내가 그 은혜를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모이는 모임 가운데 감사를 나누어 감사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 거룩하게 준비시키사 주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